수비가 중요한 거예요. 뭐 피파에서는 공격이 중요하다 막 이런 말 있잖아요. 뭐가 중요해요?
수비가 무조건 중요하지 뭘 물어.
그냥 전형적인 재미없는 축구의 표본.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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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갈겨!
어이!
어떻게 하는 거야? 난 몰라. 그러면 제가 한 경기씩 뛰어볼 테니까 선생님들이 뭐 공격 한번 알려주시고 또 다음 경기 때는 수비를 알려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뭐가 이게 맞는지 진짜.
한번 보여주자고
그래.
네, 그렇게 한번 해보죠.
우리가.
응.
친선경기 한번 돌릴게요.
오케이.
<laughs> 어?
만났다. 야, 이거는 제 상대방 일 승에 레벨 삼십이면 할만하다.
왜? 경기 전에 뭐 하세요?
저는 주로 코를 파요.
<laughs> 좀.
나도 원래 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방송용이 아니어서 말을 못하겠어.
아, 어, 어, 시작,
아, 그
아,
시작해버렸어.
이거 바꿔주고. 그렇지.
응.
아.
나 미치겠다, 정말.
어, 뭐 하는 거야? 아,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이!
지금 어디가? 차들 어디가? 퇴근해?
뭐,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네. 아니에요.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아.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봐, 이거 봐.
난 몰라.
봐봐, 너 수비가 엉망이니까 너, 너가 하고 싶은 공격을 못 하잖아.
위에 뛴다. 자, 여기서 말해줄게요.
아, 아.
금방 전에 위쪽에 이동준이 뛰는데 저기가 우리가 일반적인 패스로 하면 수비수한테 걸린다고.
네. 음.
스루 패스라는 개념을 우리가 조금 사용을 해야 돼요.
아.
스루 패스는 사람한테 공이 전달되는 게 아니라 공간을 보고 주는 거예요, 공간.
네.
스루 패스 키가 뭐야?
더블유?
어, 되게, 되게 좋아요.
어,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오.
음.
그렇지. 뛰어.
왜 안 올라오지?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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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갈겨!
어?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D 어떻게 해야 돼요?
방금 저 상황이면 슈팅을 어느 방향으로 때릴까, 축구 선수들이?
어.
그치, 먼 쪽, far post.
응.
파포스트.
Far post.
그럴 때는 이 슈팅을 때릴 때 방향키를 지정을 해줘야 돼.
아.
제발 한 골이라도 넣어봅시다. 우리 목표는 이기는 게 아니라 한 골이야.
한 골, 한 골. 응, 한 골.
한 골. 이거 에이아이 초보자 모드로 해가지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영어는 긴장 안 해도 돼. 영어는 무조건 이겨. 이길 수밖에 없어.
아, 이거 못 이기면 안 돼, 진짜.
이거 못 이기면 우먼스 배틀에서 팔백사십이 대 영으로 져, 이거는.
<laughs> 말메사지.
어. 자, 스루 패스 한번 줘볼까?
어, 잠시만요.
뛰어들어가는 친구한테 스루 패스.
어, 아, 더블유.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뛰어봐. 그렇지.
오, 어, 이거, 이거, 이거 눌러야 되네, 이거, 이거. 이거.
네, 이제 스루 패스로 하나 넣었어.
그렇지, 그걸 딱 올려놓고.
어.
반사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이거, 이거, 왜, 왜, 아, 선수 왜 안 바꿔?
그래서.
어, 여기서 돌아나가는 슛!
그렇지.
아!
야, 근데.
뭐해, 끝까지!
아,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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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래서?
기물 파손했는데?
어, 무슨 나왔어?
잘했어, 잘했어.
선생님, 왜, 왜 얘를 패세요?
화가 나잖아요, 지금.
어.
네.
이런 선수. 자, 저, 저 뛰어오네?
아, 더블유.
자, 이때, 그렇지!
아, 더블유, 여기서?
그렇지.
그거야!
갈겨.
아, 이거 너무 약했죠?
정면으로 찼어, 방금은.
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약간, 어.
밑에를 눌러야지, 밑에. 그러니까 이 골대 방향이 이쪽이면은 이게 골대 오른쪽, 그다음에 이게 골대 왼쪽, 이게 정면.
음.
그러니까 이쪽을 누르고 차야 슈팅이 밑, 왼쪽으로 가.
어? 그거 진짜 너무 헷갈린다.
그래도 잘했다, 이겼다.
아, 오케이, 오케이.
득점에 성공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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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번 주에 봤을 때보다 훨씬 나아요.
음, 그쵸.
Q를 활용한 공격이라든지 어, 아니면 Z를 활용한 공격들이 있어요. 스루 패스는 정말 일반적인 스루 패스였어요. 스루 패스예요. 그냥 땅으로 가는 거.
음.
그리고 로빙 스루 패스는 이 스루 패스가 가는 길목에 만약에 상대 수비가 있다면은 발에 걸릴 거 아니에요.
머리 넘겼어.
그러니까 키를 넘겨서 가는 거야.
그렇지.
드리븐 스루 패스는 일부러 그냥 아예 아무도 못 잡게 세게 차놓는 거야. 그래서 이 공격수랑 수비수가 스피드로 붙게. 달리기 스피드로 붙게.
와우.
그래서 내 공격수가 빠른 편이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런 패스를 활용해도 되는 거고, 크로스의 종류도 일반적인 A 크로스가 있어요. 그냥 우리가 보통 아는 크로스, 제트에이 크로스, 제트더블유가 아까 뭐라 그랬어? 그냥 세게, 세고 낮게 가는 패스라 그랬잖아. 제트에이도 세고 낮게 가는 크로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슈팅을 제외하고 패스에 있어서 Z를 누르게 되면은 모든 패스들이 강해지고 빨라진다.
음.
오.
그리고 슈팅 포함을 해서 뭐 스루 패스 뭐 이런 거에 있어서 Q를 누르면 공이 떠서 간다. 이제 슈팅에서 제트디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차야 되냐면은 골키퍼랑 대부분 일 대일 상황일 때 아니면 먼 거리에서 상대가 안 붙어 있으면 내가 편하게 보내고 싶은 대로 찰 수 있으면 정확하게 보내는 거야. 디디라 그래서 드리븐
음.
드리븐 슛.
슛, 드리븐 슛인데 아까 뭐라 그랬지?
이.
드리븐 스루 패스가 낮고 빠르게 가는 패스.
네.
이거 제트에이도 드리븐 크로스가 낮고 빠르게 가는 크로스. 디디가 그러니까 낮고 빠르게 가는 슛이야.
낮고 강하게.
이거를 그러면 일반 유저분들이 써요?
그렇죠.
엄청 많이 쓰죠. 제일 많이 쓰는 슈팅이에요.
오. 오. 그러면 이제 제가 한 경기 뛰고 왔으니까 공격했으니까
예.
네.
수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일단, 아, 나 지금 될지 모르겠네, 근데.
<laughs> 아, 되게 만들어주세요.
아, 나 씨, 머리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다 빠지게 생겼네, 이거.
<laughs> 안 빠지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일단 공격해보세요. 아까 배웠던 뭐 제트디 뭐 이런 것도 한번 써보고, 어, 스루 패스 한번 해보고, 공격할 때는.
스루 패스도 빵빵 써보고
응.
과감하게, 스루. 그렇지!
어.
제트디! 어, 일단 슈팅 괜찮았어요.
아.
슈팅 괜찮았어요. 자, 이 상황에서 빨리 눌러. 눌러. 지금 눌러. 눌러. 눌러놔.
눌렀어.
그렇지. 내가 이거 하나
싸워줘야 돼.
네.
팁을 알려줄게. 공이 왔을 때 내가 먼저 상대보다 S를 먼저 눌러줘야 돼.
아.
키 입력을 내가 먼저 해줘야 된다고.
그럼 공이 뜰 때부터, 그때부터?
그렇지. 공이 딱 내려오기 직전에 먼저 눌러야 돼. 내 머리에 왔을 때 하면 안 돼. 빨리 지금 눌러봐.
아, 뭐, 아, 눌렀어, 눌렀어.
눌러. 그렇지. 이거 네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네 거야. 무조건 네 거야.
어, 이럴 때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가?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이럴 때. 이거 왜?
커서 내가 쉽게 하는 법 알려줄게. 내려와. 그냥 내려와. 가. 뺏을 생각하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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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네.
그렇지. 내려와.
어.
내려가. 그렇지, 알아서 뺐잖아.
내려가, 내려가. 아, 오케이.
이게 일단 초보자들한테 기본 꿀팁이야.
아.
왜냐면 기본 에이아이가 있어.
오.
선수가 달라붙으면 공을 뺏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가 굳이 뺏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
응, 응.
대열만 유지하고 그 길만 딱 차단해주면 돼. 자, 일단 내려봐. 그 내려. 딱 내려.
내려, 내려. 아, 오.
알아서 뺐잖아. 이게 초보.
이게 근데, 이게 거기서도 해요? 그 사람들이랑 이제 유저랑 할 때도 이게 돼요?
어, 그럼. 어, 그럼, 그럼, 그럼. 기다려봐. 그렇지.
어.
제트디! 슛 언제 때릴래?
저는, 아, 제트디 했는데?
제트디는 했는데 일단 밑을 봐야지.
네. 네, 밑을 봐요.
밑을 봐야 감을 수 있겠지.
보고, 응.
어, 보고. 아니, 이거 키보드를 밑에 보는 게 아니라 선수가 밑을 봐야 된다고.
두 개. 응, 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거 그 안에 김종민?
어.
가능한. 야, 이거잖아.
<laughs> 가능한.
나 하나 팁 하나 줄게. 자, C 불러봐.
여기서.
이것도 부를 수 있어. C 불렀지? 이것도 짧게 줄 수 있어.
네. 응.
그러면 선수 안 붙잖아.
네.
그러면 어, 짧게 주려면 뭐 눌러야 돼?
S?
그렇지. S 눌러봐. 자, 이러고 나서 A로 올릴 거야. 자, 보고, 보고, 아래 보고 올려봐.
네, 방향을 바꿔서.
A, A. 빨리 눌러! 지금이야!
C.
오케이. 또 있어.
어.
또 네 거야. 네 거야. 천천히. 잘했다!
어!
제트 됐다! 제트 됐다! 봐봐. 이거야. 이거 봐봐.
아, 어떡해.
되잖아.
나 드디어 골 넣었어. 아니, 수비를 잘하니까 골을 넣네.
그래. 이거 봐. 수비 잘하니까 이길 수 있잖아.
아, 대박이다. 그럼 제가 오늘 공격 한 번, 수비 한 번을 전술적으로 배워봤잖아요.
음.
이게 진짜 사람들이랑 했을 때 되는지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어.
왜요? 왜요? 한번 해볼까요?
아, 아마 한, 한 맞아봐. 어.
음, 한, 한, 진짜.
자, 가보자. 진짜. 진짜 가보자.
아, 들어와.
어?
아,
잠깐만.
아, 저 나가면 안 돼요. 이에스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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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야, 이거 진짜 심하게 맞을 것 같은데? 자, 패스. 천천히.
네, 음.
자, 방향 잘 보고 패스. 그렇죠.
그렇지.
좋아. 오, 좋아. 그렇지. 있는 거. 오, 좋아. 많이 날렸어.
그렇지.
자. 그래.
그렇지.
때려, 때려봐.
달려.
야! 좋았어! 야! 좋았어! 오케이! 야! 야, 진짜 했어!
아, 이거 뭐야? 나 뭐야? 실전에 강한가 보다.
야! 좋았어, 좋았어! 자, 수비 어떻게 하지? 내려.
수비 내려, 내려.
내려! 박스 가운데로. 가운데로 쭉. 그렇지, 네 거야!
그렇지.
어.
방금 조금 전에도 너 아무것도 아닌데 뺏었지?
응.
그렇지. 자리만 잡아놓으면 돼. 자, 가자.
와, 나는 가만히 있기만 했는데 해주셨다, 피파에서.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네 거야!
어, 내 거야.
그래, 네 거야.
되네.
자, 눌러. 빨리 눌렀지? 빨리 눌러. 그렇지, 네 거야. 네 거야. 그렇지, 스루.
위로 스루.
스루. 그렇지!
그렇지. 가서 크로스.
A 한번 눌러. A, A 눌러.
크로스.
슛!
이.
슛!
어, 뒤 눌렀는데?
어! 까비 내려.
뒤 눌렀는데?
빨리 내려.
위쪽에 스루 패스 한번 줘볼까?
스루 한번 가볼까?
스루 한번 줘볼까?
그래! 아니, 앞에 말고.
위쪽에다 한번 줘볼까? 위쪽에다.
아, 맞아, 맞아.
위쪽에다가.
저도 머리로 알아요.
위쪽에다 줘볼까?
손이 몰라요.
아.
어. 근데, 어, 어머, 어.
아.
아유,
에이.
됐어, 됐어. 네 거야. 어, 아, 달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뛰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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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오, 완전 좋아진 게 상대 삼십삼 승인 사람이었어.
맞아, 레벨 오십에.
오십에.
그러니까 지금 이 대 일로 졌다는 걸 본인이 지금 레벨 십이거든요. 약 서른 계단 정도를 뛰어넘었다.
맞아, 진짜 많이 늘었어. 나 깜짝 놀랐어. 너가 지금 아직도 아쉬운 게 뭐냐면 붙었을 때 갑자기 또 S를 눌러.
맞아. 그거 약간 본능적으로.
계속 그랬어. 어, 우리 팀을 믿고 딱 가운데서 딱 대, 세워만 놓으면 돼. 길목을. 일단 그것만 연습을 좀 해보면 될 것 같아. 응.
음.
커서 바꾸는 거 하지 마. S 뽑아버려.
그리고 나는 공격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요. 스루패스 타이밍이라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간은 볼 줄은 아는데 못 찔러. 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숙제를 내고, 저는 이 피파 숙제 아니에요. command 암기해 오세요.
네.
하루에 한 번씩 더브라이너 스페셜 한 번씩 보고 오세요.
아, 네.
그 선수가 그 방향을 보고 스루 패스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감각을 익혀오라고.
네.
음.
음.
그거 부탁할게요. 로빙 스루 패스 본인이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 세 개.
큐더블유.
그 다음에 스루 패스 멋있게 했다고 생각드는 거 세 개.
딱 가운데 중앙 미드필드 잡고 포백 절대 안 건드리기.
그럼 제가 선생님들이 알려주신 숙제를 잘, 아주 잘 해올게요. 야, 너도 피파 잘할 수 있어. 차렷! 경례! 안녕!
안녕.
그리고 꾸티뉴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맞박 더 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도 점점 장현정 아나운서가 이 수비 라인을 좀 잡고 있는데요.
볼 왔어요, 볼 왔어요.
어, 뭐죠?
어, 자, 박주영.
이거 뭐죠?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